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제가 사 년 정도 썼는데 드디어 핸드폰을 바꾸는 날이 왔죠. 바꾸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제 갤럭시 갬성 때문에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됐죠. 사실 아이폰 일레븐을 사고 싶었는데 환경상 제가 갤럭시를 또 사야 되는 환경이 왔거든요. 이번에 살 핸드폰은 노트 텐 플러스인데 개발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심도 센서가 필요하더라고요. 심도 센서는 에이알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도움을 주는 센서인데요. ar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개발을 해보니까 심도 센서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내년에 나오는 대부분의 핸드폰의 경우에는 ar 센서, 즉 심도 센서 탑재된 핸드폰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기왕 살 거 노트 텐에 붙어있는 티오에프 센서를 이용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사실 다른 이유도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계약직 업무 중에 ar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는 업무가 있는데 제 핸드폰이 심도 센서가 없어가지고 ar 프로그램을 만들어도 이게 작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제 폰 문제인가 해서 노트 텐 플러스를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은 유튜버를 만나는 날이에요.
Surprise, motherfucker.
제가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데 책도 사고 사인도 받고 그리고 얼굴도 한번 직접 볼 겸 이렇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두근대고 기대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이십 초 정도 볼 것 같은데 그게 어디예요? 그거라도 감사해야지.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저 책을 이준희요.
Lost track of the forest through the trees, forgot what I was chasing.
책을 드디어 받았습니다.
Spent so many nights living out at sea that my heart is gone vacant. Everybody who was close to me all stayed on dry land. So now I'm driving back on Interstate West. I just gotta feel something.
아, 유튜버는 아니고 저는 취미로 하는 건데, 오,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되게 떨려가지고 지금.
Oh, I wanna stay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개 좋다. 이게 알파 육천사백이구나.
네.
friends for another year. I would walk away from the spotlight
감사드립니다.
아, 네.
for the
아, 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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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오케이. 런업님 팬사인회를 방금 다녀왔고요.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도 사왔어요. 짠! 언어이동으로 사왔고요. 언박싱 같은 거 영상을 찍을 필요는 없겠지만 노트 텐 갤럭시 갬성.
이게 바로 노트 텐 플러스군요. 구성품은 충전기, 젠더 같은 거 하나 들어있고, 아! 이어폰이 있어요. 이어폰 있는 줄 알았으면 아 어제 애플 이어폰 사지 말걸. 그리고 충전 케이블. 이제 뭐 없네요. 없다. 개발하는데 잘 쓰겠습니다. 런업님 팬사인회 갔던 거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뭐 리뷰라고 할 것도 없지만 저기 멀리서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런업님 얼굴이 딱 웃으면서 되게 밝게 웃으면서 <laughs> 사진도 찍어주고 영상도 찍어주고 사인도 해주고 이야기도 해주고 굉장히 다정다감하시더라고요. 줄을 굉장히 오래 섰는데 책을 들고 사인을 기다리고 얼굴을 보는 거를 기다리다, 기다리다 보니까 뭔가 조금 더 긴장감이 고조가 됐다고 해야 할까요? 동네 형 만나는 느낌으로 간 거였는데 어, 분위기상은 연예인급이었어요. 오늘 이런 걸 느꼈어요. 나도 열심히 하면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사십 대 저의 롤모델 멋진 아재가 되는 게 꿈이에요. 런업님이 이걸 보진 않겠죠. 아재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열심히 생활하고 내 할 일 잘하면서 유튜브도 종종 찍으면서 멋진 유튜버가 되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